아, 오늘의 이야기, 성비오 신부님의 영혼을 위한 다섯 가지 원칙에 대한 편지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래요. 첫 번째는 하느님이 하시는 일에 신뢰를 둬라 이겁니다. 여러분이 그것만 신뢰하면 여러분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 이런 일이 왜 하필 나한테 벌어졌을까 하는 일들, 여러분이 저지른 악들마저도 하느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바꿔놓으십니다. 신뢰. 두 번째는 똑같은 얘기죠. 결국엔 하느님을 아버지로 신뢰하라는 얘기입니다. 아버지로. 세 번째는 하느님이 우리를 돌보신다고 확신하는 겁니다. 결국 지금 세 개까지 다 공통점이 뭐죠? 신뢰예요. 신뢰. 네 번째는 영혼을, 영혼에 대한 관점으로 보기입니다. 영혼에 비교했을 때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만 보지 말고 영혼으로 보라. 다섯 번째는 십자가를 자랑하라. 이게 어, 비오 신부님의 다섯 가지 조언인데, 인상적인 건 다섯 번째 그런 얘기가 나와요. 상처를 느끼지 않는 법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상처 잘 받죠? 네, 상처를 느끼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 비오 신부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지금까지도 가장 거룩하고 위대한 예수님을 닮은 사제라고 말해지는 비오 신부님의 영적 편지를 읽어드리면서 조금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그죠? 어렵나요? 이런 얘기만 하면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아무튼 오늘 이제 예, 마음속으로는 좀 빨간 날이니까 적당히 묵상을 할까 <laughs> 했는데, 이제 이 공부를 하다 보니 이제 이 바오로 육 세 교황님의 가르침까지도 가게 됐습니다. 이게 칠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에 하신 교육의 내용인데, 제목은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교회의 가장 큰 필요는 악마로부터의 어떤 방어이고, 성경 안에서 악과 어떤 지배자로 드러나는 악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악에 대해서 그릇된 관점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진짜 우리 공부를 해야 돼요. 네, 우리가 알아야 이길 수 있고, 알 공부하지 않으면 이기지 어렵죠. 에, 그러면서 악마의 활동에 대한 이야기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의 무관심, 그리고 어, 자만, 그러면서 겪게 되는 우리와 삶의 피폐함에 대한 얘기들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악마의 활동에는 어떤 이런 몇 가지, 여섯 가지의 모습이 있다라는 얘기까지 해주시면서 우리가 성찰해야 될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얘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주님의 기도죠. 마태오 복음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의 주님의 기도인데, 아, 우리가 사실은 매일 바치고 있지만 제대로 바치지 못하고 있는 이 기도에 대해서 조금 전부를 성찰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부분을 좀 봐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라는 부분을 같이 보고 싶은데, 아버지의 나라는 오나요, 안 오나요? 오죠? 예, 아버지의 나라는 옵니다. 언제 오죠? 가장 완벽한 때, 정해진 때에 옵니다. 맞죠? 이 기쁨과 확신과 신뢰와 희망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벌써 지쳤어요? 언제 오나? 벌써 지쳤어요? 벌써 불신하기 시작하고 벌써 물음표를 달기 시작하나요? 바로 그것이 사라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필요한 건 뭐죠? 우리의 인내와 신뢰죠. 하나님이 지금 참고 계신 거예요. 빨리 오늘 와야 되는데 참고 기회를 주고 계신 거죠. 지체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한 깊은 신뢰를 가지고 인내, 희망, 기쁨 속에서 이 우리가 겪고 있는 시간들을 아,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라는 어떤 확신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고민해야 됩니다. 예, 태어난 김에 사는 일은 없어야겠죠. 예, 요즘에 아이들이 태어난 김에 산다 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겠죠. 아무튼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오시는 이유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우리를 해방하려고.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가 신앙생활 때 마음만 있으면 되지, 이건 틀린 얘기예요. 몸도 마음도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아는, 우리보다도 잘 아는 악령의 전략은 뭐냐? 몸을 공략하라.
그러니까 이들은 뭐예요? 이들은 참 이게 무서운 얘기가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데, 아 저요, 저, 저, 저 몰라요, 저? 저, 아 맨날 미사 왔잖아요. 저 먹고 마시고, 아, 예수님 가르쳐 주실 때 다 들었잖아요. 저, 저예요. 라고 하는데, 나도 몰라. 이 얘기입니다. 예, 이게 뭐냐면 사실은 말씀드리기 전에 이미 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평소에 그와 우정을 나눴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었던 신앙이었던 거죠. 예, 사제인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나중에 딴 데 가서 저예요, 원당동 성당, 원당동 성당 신자예요. 근데 뭐 하셨는데요? 미사에서 맨 끝에 앉아있다 갔는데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뭐 교무금도 안 냈고요. <laughs> 아무 우정이 없어. 성서를 본 적도 없고 도움을 청한 적도 없고 솔직하게 마음을 연 적도 없고 우정을 나눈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저 아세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냥 이건 단적인 예고, 이걸 누구하고 해야 된다? 예수님하고 했어야죠. 오늘 얘기는 우정 얘기입니다. 여러분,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옆 사람. 옆 사람하고 친해요? 우정을 나눠요? 우정을 나눠요? 정말? 밥만 먹고 뒤로 가선 뒷담화하고 불평하고 쟤는 왜 저런데니? 그러면 이거 우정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우정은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우정을 위해 나는 위험을 무릅쓰느냐 이겁니다. 삶 속에서 날마다 친구다운 대화를 하면서 신뢰를 쌓았느냐라는 거예요. 날마다 더 가까워지고 싶은 그 우정, 신뢰다, 신뢰가 쌓였냐는 겁니다. 그냥 집에서 밥만 먹고 헤어지는 부부처럼 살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냥 밥만 먹는 거야. 예수님의 전생애를 끌어안았냐는 겁니다. 예수님을 위로해 드렸냐는 겁니다. 그분을 사랑해 드렸냐는 겁니다. 그 사랑, 진짜 우정 얘기가 여러분의 신앙에 있냐는 얘기, 이겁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걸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단순하게 이렇게 합시다라고 끝내도 되는 강론인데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많은 분들이 예수님과 우정을 나누질 못하고 나누는 법도 모른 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And that's been Lucille ever since to me. One more.
이용하려면 그렇게 뭔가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러 이렇게 줄 서기.
조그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음, 되게 진한가 보다, 색깔이, 포도 색깔이.
솔방울이 연상돼서 피노 누아라는 특징이고 특징 아.
기포나 이런 것들이 그 와인 내부에 엄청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 입에 먹으면서 때 기포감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고급스러운지 이런 걸 따지는 건데, 이제 그것보다 조금 이제 낮은 싸구려 와인이 이제 이탈, 이탈리아로 치면 이제 frizzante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약 달코성, 기포가 거의 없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얘도 지금 기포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등급이 굉장히 낮은 이제 Z 중에 그렇고.
네, 제가 네, 내년도 청년부 회장이 됐습니다. 우와. <laughs> 네, 참 하느님께서 저를 정말 봉사를 정말 꼭 해야 된다라고 이 길을 선택을 해주신 것 같아요. 사실 전 제가 너무 되고 싶지 않았고, 아, 저는 일단 생각도 못했고 되고 싶지도 않았어요. 솔직한 마음으로는. 음, 그래서 저는 다른 친구 이름을 네, 써가지고 투표를 했는데 어떻게 또 청년부 친구분들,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를 뽑아주셔서 내년도 청년부를 아무튼 이렇게 맡고 잘 이렇게, 음, 봉사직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사실 뽑혔을 때 기분이 진짜 안 좋았어요. <laughs> 제가 계속 웃고 있었거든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평소에 그걸 성당에 항상 왔을 때는 뭔가 나의 안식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지금 제가 정말 혼란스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좀 이해해 주세요. 말을 좀 더듬어도요. 근데 나의 안식처라는 생각에 조금 더 약간 뭔가 봉사라기보다는 좀 마음을 평안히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그 저한테는 봉사의 개념이 이 저의 평안과 이렇게 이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됐었을 때 어, 할 것도 진짜 많고 일도 아직 바쁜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청년부 회장이라니 라는 생각이 조금 뭔가 되게 갑갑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집에 슬슬 걸어왔어요. 이제 걸어오면서 생각을 좀 해보다가 그 다음날 이제 새벽미사도 나가고 나서 뭔가 마음이 차츰차츰 하나씩 좀 바뀌어갔어요. 그래, 이거는 봉사, 봉사다, 봉사직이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음, 하느님께서 제게 이렇게 청년부에 대한 봉사를 시키시는 이유가 있겠지라는 생각에 음, 열심히 잘 뭐 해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다 뜻이 있으시겠죠. 시월에 이제 이직이나 대학원 준비 등 때문에 사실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제 나름 뭐 새벽미사나 아니면은 제 나름의 묵상 등등은 조금씩 조금씩 빼놓지 않으려고 하고 최대한 멀어지지 않으려고는 노력은 했는데 아무튼 구월달처럼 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쨌든 이제 신앙인으로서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영상들을 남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의 삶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미사 시간에 들었던 말씀들, 네, 뭐 저희 주임 신부님이나 저희 협력 신부님께서 해주시는 그 말씀들을 기록을 좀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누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말씀들을 조금 몇 개 가져왔습니다. 근데 물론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은 십일월이죠. 근데 어쨌든 시월에 제가 들었던 것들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혹시 시월 미사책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먼저, 어, 시월 이십육일 주일에 이제 제가 적었던 그 말씀들입니다. 일단 시월 이십육일 보면은 연중 제삼십 일이고요. 제일 독서가 집회서의 말씀, 그리고 이 독서 사도 바오로의 티모테오 이서 말씀, 그리고 복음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세 파트가 있었는데요. 이때 공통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신부님께서. 공통 주제가 겸손이라고 하셨습니다. 어, 독서에서 복음까지 공통 주제가요. 그래서 이 겸손이라는 거는 노력해서 된다, 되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즉 겸손은 성령의 열매이자 선물이다 라고 또 부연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여기에서 집회서 말씀에 이런 게 있어요. 뜻에 맞게 예배를 드리는 이는 받아들여지고 그의 기도는 구름에까지 올라가리라. 겸손한 이의 기도는 구름을 거쳐서 그분께 도달하기까지 위로를 마다한다. 그래서 이 부분을 되게 강조하시면서 짚어주셨는데, 이때 이 겸손이 그러면 어떻게 나오느냐. 이 겸손이 믿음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부터의 겸손함. 그래서 겸손하면 하느님 말씀을 따른다. 하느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어, 신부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를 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런 말씀도 들었어요. 믿음이 약하면 교만, 믿음이 깊어지면 겸손이 된다.
하느님 말씀과 교회 말씀을 따른다. 그래서 이 부분도 혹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혹시 이 매일미사 시월 책이 있으시면 같이 이십육 일 주일 말씀 집회서부터 그리고 루카서까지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통 주제는 겸손이다. 그리고 겸손은 믿음으로부터 나온다. 라는 말씀입니다. 음, 저는 참 되게 좋았던 말씀이었어요. 이때 이 말씀들이 되게 뭔가 와닿았다고 해야 되나? 어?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약간 깨우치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믿음을 어떻게 얻냐? 어쨌든 겸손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믿음을 어떻게 얻냐? 그 믿음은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성경에 나오는 말씀인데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 저도 아직 처음에는 잘 못 외웠는데 계속 조금 이렇게 상기시키니까 조금씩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같이 읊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되게 좋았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였냐면요. 시월 십이일 주일이에요. 연중 제이십팔 주일입니다. 이때 보면은 복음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이런 말씀이에요. 여기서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라는 그 말씀을 신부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내 영혼의 깨끗함을 확인했다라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교회로부터 확인을 받은 거라고요. 그래서 말씀의 빛, 성체의 빛으로 어쨌든 이렇게 영혼이 깨끗해짐. 그러면서 신부님이 말씀하신 게 이제 말씀, 이 교회의 순종, 더불어서 고해성사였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함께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지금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밑에를 한번, 음, 여러 번 읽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읽으면서 뭔가 양심의 가책을 좀 많이 느꼈거든요. 그냥 알 수 없는 양심의 가책을 좀 느꼈었어요. 마지막 구절이 약간 울컥하기도 했는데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신부님은 이 부분을 하느님의 믿음, 이제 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믿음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느님의 믿음, 그리고 이 믿음은 말씀과 성체에서 나온다라는 말을 함께 또 해주셨습니다.